안녕하세요. 민섭이의사생활. 아, 2일밤 해야 되나? 갑시다. 고! 1밤부터는 치카 보니가 많이 움직여요. 그래서 말입니다. 굉장히 빡쳤어요, 지금. 처음부터 치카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어, 보니네? 보니야. 보니야, 보니야. 아, 보니야. 아씨. 보니. 아, 미친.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살려주세요. 어, 깜짝아! 아! 죽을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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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있어요. 나오지 마라. 응, 나오지 마. 나 넌 믿는다. 어디 갔니? 아, 저기 있다. <laughs> 아니, 뭐 1시부터 오냐고. 치카랑 안 움직여야지. 아직까지 괜찮아. 최대한 배터리 아껴야 돼. 들어와, 얘는. 아씨. 아, 못 들어와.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는 치카랑 안 움직여. 배터리 막 달고 있어, 지금. 배터리 막 쭉쭉 달고 있어, 지금. 2시인데. 아, 여기 있잖아, 아직도. 아. 이번 판은 끝난 것 같다. 2시에 지금 배터리가 지금. <laughs> 아니, 3시네. 되나? 아씨. 어. 안녕, 프레디 나오해봐. 내가 그렇게 좋아? 좋냐고. 임마. 내가 그렇게 좋아? 내가 그렇게 좋아? 뭔 소리야?
아, 복시로 못 보겠네. 아, 미친. 결국 결정 내렸습니다. 저 끝났습니다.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전 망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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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라. 괜찮을 거야. 나 믿어. 괜찮아. 죄송합니다. 저기요. 여러분, 다음에도 전할게요. 공략법 좀 댓글로 남겨주세요.